뭐 엄마 주작하는 거? 저거 찍지 마. 찍지 좀 마세요 제발. 엄마 왜 그래?
진짜. 내가 그리고 이거 싫다고 했냐 아니냐 씨. 난 진짜 싫다고 씨.
진짜 뱀 사놓는 수가 있어 지금.
저 엄마한테 하는 거 봐. 와. 야, 그렇게 따지면 나 집에 안 들어오고 진짜 바퀴벌레 한 마리랑 똥파리 큰 거 하나 갖다 놓는 수가 있어. 저건 진짜 저렇게 근육도.
나 안 무서워요 그런 거.
바이바이. <laughs> 잔소리 대마왕. 엄마 너 오면 없을 수도 있어.
그럴 리 없어요.
아니 너 오면 엄마 없을 수도.
5분 5분 걸려요 엄마 5분.
오케이.
You should go and yourself. 야, 야. 아, 바지 너무 이게 짧다. 주머니가 없어.
고모자 기운 전사님이 해준 거잖아.
예, 알고 있습니다. 바지 갈아입을 거니까 찍지 마세요 엄마.
알았어. 안녕. 다녀와.
난 내일
이게 그건 진짜 아니다.
문방구 갔다 올 거라니까?
바지랑 위에 얼룩뭉치도 이게 뭐야.
아니 문방구 갔다 올 거라니까. 내가 뭐 패션쇼 가는 게 아니라.
얼굴 안 찍고 있어. 뭐가 패션쇼 하래? 잘 갔다 와.
안 갔다 와.